저 진짜 네피림만 구출하면 되거든요? 네피림만 구출하면 나 자유야. 네피림아, 제발. 네피림아! 네피림아! 해봅시다. 네 개 가볍게 한번 까봅시다. 저기, 있잖아. 그, 스킵 한번 눌러도 돼? 한 번만 눌러도 될까? 한 번만. 아, 얘네가 나오긴 했었네. 그렇구나. 그래도 나오라고 하는데 나왔네요. 이야, 신난다. 우와, 정말 신나. 의심. 아, 이왕 이렇게 된 걸 레이드 레터즈라 주다. 와, 레이드 레터즈 포스다. 와, 레이드 레터즈 포스야. 와. 오, 사피라. 어, 진화 해봤, 이거는 좀 기대가 될지도? 어, 원래 진화하면 기대 안 되는데, 이거는 좀 기대가 될지도. 어, 나쁘지 않지, 이거. 나쁘지 않지? 우와, 두 개 먹었다, 두 개. 우와, 신난다. 우리 스킵 한 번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블룸벌처 좋지. 초동이잖아, 얘. 심지어 두 장 특수 소환이라는 엄청난 초동이라고? 대신 쥐에도 약해졌어요. 괜찮아. 다음 방송 선택하시는 거 아니죠? 솔직한 심정을 얘기해도 될까요? 지금 바로 할 것 같아. 맞아, 어차피 약했어, 쥐엔. 늘 약했어, 쥐엔. 원래 그런 덱이었고 그런 테마였어요. 나중에 고티스 올, 덱리 올라오면 또 해보고 싶긴 하다. 고티스 재밌었거든. 오, 나의 센츄리온을 좀 더 강하게 해줄 그 카드 드디어 나왔네요.
헤헤.
자, 마지막 팩 한번 까봅시다. 스킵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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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팩강이 있겠습니다. <laughs> 저는 버튼이 보라색이랍니다. 얼마나, 어? 얼마나 <laughs> 내가 어. <laughs> 가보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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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울레 평범해요. 평범한데 평범한 게 좋은 거야. 평범한 게 좋다. 심지어 저는 이미 레이드 랩터 덱니까 덱이 있다는 점, 이번 지원 카드 뽑으면 레이드 랩터즈 바로 가능하다는 점, 왠지 온 것 같다. 넌 뭐냐? 오, 브레이브 스트릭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레이드 랩터즈 아주 좋아. 일단 로얄, 아니, 울레. 로얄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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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나 순성 포기했다니까? 아니, 수, 순성아. 나와도 나는 포기했어, 임마. 저는 순성을 포기했다!
컷.
희한하네. 일단 두 번째 더 까볼게요. 더 까볼게요. 어차피 오늘 안 나와도 페스티벌에서 gem 벌어가지고 또 돌릴 거니까 걱정 마세요, 여러분. 레이드 랩터즈 원래 약했어요. 원래 그런 덱이야. 원래 그런 애들이야. 하지만 멋있잖아. 멋있잖아. 간지나잖아. 하고 싶잖아. 그리고 진짜 멋있단 말이야. 오! 갑자기? 아니, 난 너를 포기했다고! 왜 이렇게 좋아, 이 사람들. 순서쿤!
에휴.
나 이미 레지스탕스 많이 굴려봤어. 무슨 소리야, 레이드 랩터즈가 있는데! 이것도 진짜, 아니, 이거는. 우와, 두 개 먹었다, 두 개. 우와. 나도 처음에 이거 뽑고 되게 좋아했단 말이야. 어, 레이드 랩터즈 파츠인가봐. 아싸! 했는데 이거 후한다리즈 파츠래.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 후한이 많아진 거래. 이것 때문에. 나의 믿음이 레이드 랩터즈를 만든다. 제발, 쿠로사키야! 어? 갑자기? <laughs> 뜬금 빙결계 갑자기? 얘가 이번에 초동이라더라? 이거 토큰 만드는 효과 때문인지 얘가 초동이라더라? 모르겠네요. 뭐야? 야, secret pack 아무것도 안 떴어? 야, 진짜. 마지막이고요. 이번에야말로 레이드 랩터즈 라이징 리벨리온 팔콘 뜬다. 마지막 팩 한번 까보면서 이번에도 눈 감을게요. 이번에도 눈 감을게요. 살짝만 뜰게.
저 진짜 네피림만 구출하면 되거든요? 네피림만 구출하면 나 자유야. 네피림아, 제발. 네피림아! 네피림아! <laughs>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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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지 않는 자에게 네피림은 내려오지 않는다.
아.
하, 떨리는군요. 이 신성한 의식을 치를 때가 되었어. 저의 이 보라색 버튼이 과연 네피림이 되어줄지. 네피림 신일러, 네피림 부탁이야. 가보자고. 가보자고. 왔다. 아, 네피림 왔다. 왔다, 왔다. 이건 네피림이다. 아, 왔다. 어, 위치가 살짝 이상한데 여기서 나오는 이 색깔은 원래 내, 원래 원래가 아니야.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이쪽에 그냥 슈알도 같이 나왔나봐. 야, 나 진짜 할 말을 잃었다 지금. 얜 유야입니다. 참고로. 얜 유야 카드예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딴 거 왜 줌? 와, 심지어 여기 신게츠 떴어. 신게츠가 뭔지 아세요? 벡터의 다른 이름입니다. 희한하네. 위치 딱 좋고, 야, 네피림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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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일단 여기 먼저. 아, 싱크로 유니버스. 클리포트리스야. 그랬어. 음. 대체, 얘는 아니야, 한 번 남았어. 아직 한 번 더 깔 수 있어. 내가 또, 또 깔 수 있어. 괜찮아. 내가 아직 오십삼 일 남았어요. 오십삼 일 동안 내가 죽어라 듀얼 해가지고 또 쟤 모아올게. 일단 한 번 더 가자. 네피림, 이거 방금 건 몸풀기였지? 너는 인질에 나올 애가 아니란 뜻이지? 이거 이 정도면 뇌절이야! 이 정도면 뇌절이야, 뇌절! 유튜브 각 안 나와, 뇌절이야! 저 스킵 한 번만 눌러도, 아니야, 그러다 네피림 뜨면 어떡해. 가자고. 내가 스킵했다가 네피림 나오면 어떡해. 에? 이건 또 뭐야? 자석전사 마그넷 발키리온 대 전자석의 전사 마그넷 벨세리온.
네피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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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피림. 잠깐만 기다려봐잉. 브라더, 브라더 바빠요? 브라더 바빠?
아니요.
음, 뽑아줘. 뽑아줘, 뽑아줘, 뽑아줘. 네, 오늘은 저를 대신해줄 다른 사람을 구해왔어요. 자, 제가 원하는 게 뭐라 그랬죠?
네피림 신일러요.
자, 부탁드립니다. 네피림! 네피림, 제발, 네피림! 제발! 네피림!
키읍으로 갈게요. 가자.
나 눈 감을게. 눈 감을게.
눈 뜨세요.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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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알려주고 갔어! 그러면 채팅창을 볼게. 님들 채팅창을 볼 테니까 무슨 상황인지만 알려줘. 어, 뭔데? 어, 어, 이울레야? 이 정도면 뜨겠다. 뜨겠다, 뜨겠다. 야, 왔다. 아니, 저 원래 유희왕을 항상 하고 있으니까. 뭐지? 이건 뭐야? 이 단계 울레야? 근데 한 장이라서요. 전 육십 섀도우를 맞출 생각이라 사실 안 뽑힐 가능 뭔데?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아니, 너 여기, 그게, 너는 이 팩이 아니야! 너는 뭔데 이것도? 난 얘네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 심지어 윈터 위, 그, 워터 윈드 페스티벌에서 얘네를 만난 적이 없어, 나는. 아, 자꾸 이런 눈 하게 만들어, 나를. 자꾸. 하긴 네피림은 있는 카드니까 안 뜨는 거지. 야, 딱 픽업 라인이다. 야, 반대로. 해냈어. 편집자쿤, 고마워. 이 영광을 저의 시청자 레트님, 레테님과 편집자쿤에게 돌립니다. 후, 잠깐만, 뭐, 아. 야, 나도 이제 있다! 나도 이제 있다! 나도 이제 네피림이 있다고. 나 이제 네피림 신일러 오너야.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 로망대회 저는 섀도르로 참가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이번 로망대회 섀도르 신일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그동안의 여러분의 응원과 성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 열 장은 뽑았나? 열 장 정도 나온 그라바토나 니 덕에 레이드 랩터즈랑 빙결, 빙결계 다 맞췄다! 고맙다 진짜!